이거 마켓컬리에서 주문해서 먹는 마라샹궈거든요. 전자레인지에만 돌려 먹으면 돼서 진짜 간편하면서도 꽤 맛있어요. 가격도 저렴했던 것 같아요. 시중에서 사 먹는 것보다는 꼭 한번 시켜 드시기를 강추합니다. 마라탕, 마라샹궈 좋아하신다면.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제품하고 여기에 이거 두부면 같이 넣어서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어.
먼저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볶음밥 예술이겠다, 이거.
진짜.
이거 맛있어?
음. 치즈가 사기인데?
응.
음. 그냥 중국 당면하고 우동 섞어놓은 느낌이다.
응. 맞아.
아, 진짜 치즈가 미쳤네.
응.
음, 음. 미간 주름이 안 펴지는구만.
아, 깻잎은 오라.
음.
불 꺼주시면 돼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얼마 만에 팝콘인가? 야, 캐러멜 장난 아닌데?
응. 음. 칠게요.
잠깐, 잠깐, 이거 말하는 것만 잠깐만 찍고. 불닭볶음면,
와우.
구워 먹는 치즈, 이건 동생 거, 무슨 무슨 샌드위치, 같이 먹을 삶은 계란, 삶은 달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알쓸범족 보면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멘트가 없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